오늘 은혜의 말씀 제목은 깊은 신앙의 단계에 들어가려면 이란 제목으로 잠깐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여러 가지 깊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신앙의 깊은 단계에 들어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믿음의 깊은 단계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뜨겁게 믿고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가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드러내는 그러한 성도나 목회자는 많은 것 같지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열매를 많이 맺으려고 하면은 여러 가지 이제 해야 될 일이 있죠. 가장 오늘 본문에서 핵심적인 얘기는, 말씀은 바로 너희가 내 안에 거하라는 말씀이 굉장히 중심을 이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울 선생님께서도 In Christ Jesus, In Christ Jesus, 바울 서신에서 예수 안에서 이 말씀을 많이 언급을 하셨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15장에서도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해야, 우리 인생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 버림을 당하지 않고 또 많은 열매도 맺을 수가 있고, 이 포도나무를 보면은 어떤 면에 보면은 그 줄기는, 나무는 막 꼬불탕꼬불탕 돼갖고요, 별 재물로도 쓸 수가 없는데, 여름에 7월 달부터 8월, 9월 달에 이렇게 포도송이가 주렁주렁 매년 많은 열매를 맺는 모습을 보면은 참 신기하기도 하고, 어떻게 저런 딱딱한 그 나무 줄기는 별 볼품도 없는데 저런 풍성한 포도나무의 열매들이 맺을까 참 신기하기도 하고, 하나님이 만든 솜씨 작품은 너무나 아름답고 소중하고, 저렇게 매년마다 많은 포도나무뿐만 아니라 사과, 복숭아, 배, 기타 이런저런 정말로 이제 나무들에서 열매가 맺히는 것을 바라볼 때, 자, 우리 인간을 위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먹을 것을 풍성하게 준비하시는, 이렇게 사람들을 위해서 저 나무도 이렇게 만드셨구나. 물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솜씨인데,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은 참포도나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가지로 이렇게 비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농부로 이렇게 비유하고 있고, 열매를 많이 맺으려고 하면은 이 가지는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많이 맺을 수 있다, 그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바로 너희가 내 안에 거한다는 말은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은 바로 말씀 안에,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안에 거한다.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요한복음 14장 14절에도 I will do you ask in my name 이랬습니다. 너희가 예수 이름으로 구하면 무엇이든지 이렇게 들어주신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하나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기만 한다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소원도 다 들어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풍성한 결실이 임한다는 뜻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가지는 사실상 줄기에 붙어 있으면은 영양분이 뿌리를 통해서 줄기로 해서 올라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가지 자체에서 영양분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가지는 오늘 본문에서도 가지는 줄기에, 포도 줄기에 붙어만 있으면 저절로 뿌리에서 줄기를 통해서 진액이 올라와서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사실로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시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애를 쓴다고 한번 몸부림을 친다고 신앙의 열매를 맺는 건 아니죠. 먼저 우리가 철저히 하나님을 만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깊게 만나서 자신의 죄를 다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음받고 자신의 죄를 다 토해내고 용서를 받고 주님이 내 안에 성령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와 계시면 많은 풍성한 주님이 내 안에 계신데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그 외에 여러 가지 풍성한 다양한 열매들을 이렇게 맺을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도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왜 이렇게 들어오지 못하고 있습니까? 들어와도 일부분 조금 반딧불만큼 들어오는 경우도 없지 않아 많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은 내 마음이 옥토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마태복음 13장에 보니까 씨 뿌리는 비유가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씨를 뿌렸는데 밭은 우리의 마음이라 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도 이런저런 밭에 씨앗을 뿌리면은 씨를 뿌린다고 다 나는 건 아닙니다. 밭을 일구고 돌멩이를 걷어내고 가시덩굴을 제거하고 씨를 뿌려서 흙덩이를 깨트려서 덮고 또 비도 오고 그 토양이 옥토가 돼야 그 씨앗이 이제 그 싹이 나서 또 자라서 결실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렇듯이 우리의 마음이 옥토가 돼야 된다. 바로 우리의 마음이 옥토라는 것은 순종하는 마음, 부드러운 마음, 온유한 마음, 양순한 마음이 돼야 하나님 말씀이 들어와서 그래서 결실을 맺을 수 있다는 뜻으로 이렇게 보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이 교만의 마음이 있다면, 탐욕의 마음이 있다면, 완악한 마음이 있다면, 불순종하는 마음들이 많이 있다면, 가시와 같은 남을 찌르는 그런 마음들이 많이 있다면 하나님 말씀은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남을 찌르는 마음, 남을 해치는 마음, 완악한 마음, 불순종의 마음, 미움의 마음, 교만한 마음, 탐욕스러운 마음들, 세상에 때 묻은 이러한 혼선된 죄악의 마음들을 다 우리가 회개로서 깨끗이 주님의 보혈로 씻어내야, 씻어내고 깨끗한 마음이 돼야, 빈 마음이 돼야, 온유한 마음이 돼야, 순종하는 마음이 돼야, 그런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이 들어와서 또 떨어져서 정말 이제 때가 되면 이제 30배, 60배, 100배 그 이상의 풍성한 결실을 맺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포도나무요, 하나님 아버지는 농부고 우리는 거기에 붙은 가지라 했습니다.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아무 열매를 맺을 수가 없고, 가지가 줄기에 떨어져 있으면 사람들이 그걸 가지를 그냥 놔두지 않고 그냥 가져다가 불에 던져버린다. 이것은 하나님과 관계가 떨어져 있으면 결국은 우리 인간은 마지막에 언젠가는 이제 죽음이 오는데 지옥의 불로 던져질 수밖에 없다. 지옥의 뜨거운 불에 들어가서 영원한 형벌을 당할 수밖에 없다. 그런 뜻으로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열매를 풍성하게 많이 맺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농부들도 농사를 지으면은 우리가 먹는 쌀이나 포도나 포도 열매나 사과나 그 외 여러 가지 고구마, 감자 이런 모든 것 농사를 짓다 보면은 농부의 마음은, 하나님 오늘 본문에서 농부라 그랬어요. 이 농부의 마음은 많이 될 수 있는 결실을 많이 걷기를 원합니다. 풍성하게. 그렇듯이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많은 열매를 맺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그 여러 가지 풍성한 무명의 아버지가 우상장사고 무명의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내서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만복의 근원이 되시기 때문에 정말로 순종하는 마음이 큰 하나님 말씀이라면 아멘 아멘 순종하는 그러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복의 근원으로 부를 수 있는 그러한 칭함을 받게끔 아브라함에게 수많은 정말로 이제 하늘의 복, 땅의 복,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큰 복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집에서 일하는 일꾼들만 해도 318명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땅에서도 누릴 수 있는 많은 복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죄인들을 부르셔서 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을 향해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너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왜 인생들을 향해서 오라고 합니까? 왜 오라고 하시죠? 그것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거역하고 우상을 섬기다가 지옥의 불에 들어가서 영원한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들을 향해서 부르시는 목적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또 하늘나라를 하나님께 있는 모든 무궁무진한 은혜와 복을 주시려고 우리 죄인들을, 인간들을 향해서 손짓하고 계십니다. 더 늦기 전에 오너라. 나의 품 안에 거하노라. 물고기는 물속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어요. 우리 인간은 공기를 떠나서 살 수 없듯이 하나님의 품을 떠나서는 잠시도 살아갈 수가 없다는 사실이에요. 물고기는 물속에서 나오면은 잠깐은 10분, 30분은 살지 몰라요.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 잠깐 이 세상에서 60년, 70년, 80, 90년은 살지 몰라도 영원히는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죄로 물들어져 있고 사망의 심판 아래 놓여 있고 하나님의 정말로 백보좌 심판 아래 다 놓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이 세상 지나가는 동안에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모두가 하나님 품으로 하나님 안에 들어와야 영원히 살 수 있고 영생을 얻을 수가 있고, 하나님 안에 들어와야 죄의 용서함을 받을 수가 있고, 하나님의 품속에 손길 안에 들어와야 저주가 떠나고 고통이 떠나고 마귀도 떠나고 지옥도 사라지고, 하나님 안에 들어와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받아들여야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안에 들어오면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과거를 묻지 않습니다. 왜 과거에 이렇게 많은 나쁜 짓을 했냐? 과거에 이렇게 온갖 죄를 지면서 돌아다녔냐? 과거를 하나님께서는 묻지 않습니다. 더 이상 과거를 묻지 아니하시고 이제 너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한 번도 죄를 안 지은 사람처럼 이미 앞으로도 우리 인생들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것이 대다수. 너희 앞날까지 너희 모든 죄는 이미 내가 갈보리 언덕에서 양손 양다리 옆구리에 피 흘리셔서 옆구리에 대못에, 옆구리에 손에, 머리에 쇠가시에 대못에 박히셔서 피를 흘리셔서 예수님의 몸이 찢으셔서 온갖 고통을 다 당하셔서 너희 인생들의 죄를 다 도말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 인생들은 나를 의뢰하고 내 안에 들어오고 날 위해서 살아라. 하나님 안에 들어와야 고통은 외로움도, 사람은 세상 것을 다 가져도 여전히 공허하고 허전하고 외롭습니다. 그것은 우리 영혼 속에 하나님이 돌아와서 계실 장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그렇게 지으셨습니다. 흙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하나님 안에 들어와야, 주님 안에 들어와야 진정한 자유가 있고 참된 쉼이 있고 참된 안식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주님과 멀어지신 분이 있다면 주님께로 가까이 들어와서 그분의 정말로 이제 그 십자가에서 정말로 이제 우리 죄인들을 위해서 손이 찢기시고 옆구리에 정말 창에 받으셔서 옆구리가 상하시고 등에 채찍에 맞으셔서 등이 찢기시고 그 흘리신 주님의 흘리신 보혈을 우리가 늘 의뢰하고 보혈을 우리가 의지하고 주님의 사랑 안에 갈보리의 그 사랑 안에 있을 때 우리는 더 이상 목마르지 않습니다. 더 이상 외롭지 않습니다. 더 이상 고통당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우리 죽음의 저주에 허덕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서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 내 안에 있지 않냐면은 가지처럼 버려져서 불속에 불쏘시개가 될 수밖에 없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말씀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 말씀 안에, 하나님과 이 관계가 계속 유지가 되어야 됩니다. 구라파는 한때 유럽은 수백 년 전에 바울이 전한 복음을 받아들여서 저들은 거의 대다수가 하나님을 잘 믿었습니다. 하나님이 구라파인들 안에, 구라파 모든 인생들이 거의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저들은 행복했어요. 저들은 늘 기뻐했어요. 구라파에 정말로 이제 하나님의 평화가 흘렀어요. 그러나 오늘날은 구라파를 가보면 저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모슬렘이나 또 하나님을 모시고 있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교회당 건물은 굉장히 웅장하고 크지만은 주일날 가보면은 교회가 술집으로 변한 데도 엄청나게 많고, 텅텅 빈 데가 또 대다수고, 더러 노인들 서너 사람 와서 큰 해당 교회에 앉아서 쓸쓸한 예배를 드리는 그런 모습들을 구라파에 가보면은 많이 이제 보게 되죠. 네. 하나님이 이미 구라파를 떠나버리고 말았어. 그러니까 저들은 공허하고 마약, 뭐 세상 다른 걸로 정말로 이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저들은 하나님 없이 사는 결과 그의 영혼이 피폐되고 참 너무나 안타까운 사실이죠. 성경에도 보면은 성경 역사를 이렇게 보면 성경을 읽다 보면은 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모습들을 너무나 많이 봅니다. 저들이 하나님 안에 있다가 하나님을 버리고 정말 이제 우상을 섬기고 바알, 아세라, 금송아지 이런 걸 만들어 놓고 정말 이제 이방신을 부르고 정말 하나님을 멀리했을 때 저들에게 어떤 평안이 있었습니까? 저들에게 어떤 행복이 있었습니까? 아니죠. 앗수르나 바빌론의 포로로 잡혀갖고요, 고통을 당하고 신음하고 또 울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들의 하나님을 잃어버린 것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을 때, 용서의 기도를 구했을 때 하나님은 저들에게 또 저들의 기도를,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사 저들을 고통 가운데서 건져주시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너무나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람들의 마음은 이게 변화무쌍하고 저속재미로 변하고 그러한 정말 이제 가운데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잃어버려서는 아니 되겠죠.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을 잃어버리면은 하나님께서 찢어버리겠다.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등져버리고 하나님 없이 살다가 다 결국 우리 인생은 망하게 되죠. 지옥으로 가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는 늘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어떤 사람들은 처음에는 주님을 뜨겁게 믿다가 늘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고 늘 기도하고 늘 하나님의 뜻대로 이렇게 살려고 몸부림치다가 세월이 가면서 얻다가 그 믿음을 다 잊어버렸는지 팔아버렸는지, 이제 며칠 전에도 제가 어떤 분하고 잠깐 대화를 나눴는데 교회 나가시냐고 물어봤더니 전에 교회 나가서 차량 봉사도 했고 많은 봉사를 했대요. 지금은 자기 부인은 교회 열심히 나가는데 자기는 지금 안 나가고 있다고. 안 나간 지 한 몇 년 됐대요. 그래서 그러지 마시고 다시 신앙생활을 잘 하시라고. 이렇게 사시다가 하나님도 잃어버리고 나중에 지옥으로 가시면 안 되지 않습니까? 지금 여름 날씨인데도 더운데 이거보다 지옥은 수십 배 더 뜨거운데 지옥에 들어서 어떻게 영원한 그 지옥 생활을 어떻게 하루 이틀도 아니고 어떻게 지옥 생활을 영원히 할 수가 있겠습니까? 꼭 다시 교회 나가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우리 주위에 보면 이런 분들도 믿다가 하나님을 믿다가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등지고 그런 분들도 없잖아 많이 있는 것을, 물론 여러 가지 이런저런 이유가 있겠죠. 그러나 우리는 어떠한 상황과 역경과 세상 풍조가 어떻게 되든 간에 우리의 믿음은 변질돼서는 아니 된다. 우리의 믿음은 식어져서는 안 된다. 하나님을 멀리해서는 우리 인간에게 좋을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린 개인이나 나라, 민족은 흥망할 수가 없어요. 다 망할 수밖에 없어요. 더 결국은 다 버림당하고 마지막 이 세상 떠나가는 날에는 영원한 파멸과 영원한 지옥의 무서운 형벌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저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어떤 경우는 진짜 내가 하나님을 믿는 것 같은데 기도도 하고 찬양도 하고 내가 진짜 교회도 다니는데 어떤 경우는 자신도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진짜 나는 하나님을 잘 믿는 것처럼, 나는 진짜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깨닫는 것처럼 착각 속에 있을 때도 있어요. 저도 그럴 때가 종종 더럽게 많은 것 같습니다. 진짜 내가 하나님 믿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은 믿음은 진짜 믿음은 온데간데 없고 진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은 어디가 있는지 그냥 습관적으로 오늘 주일날 됐으니까 오늘 어떤 성회가 있으니까 그냥 오늘 또 예배 드릴 시간이 됐으니까 그냥 그 형식적으로 진정한 그 예배 속에서 기도 속에서 전도 속에서 찬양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뜨거운 감사와 뜨거운 눈물과 감격과 그러한 진지한 하나님과의 그 깊은 대화가 정말 이제 메말라 있는 그런 경우가 없지 않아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누구든지 하나님을 믿어도 정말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는가? 내가 하나님의 품속에 있는가? 내가 정말로 이제 구원의 감격 속에 있는가? 우리는 늘 자신을 내가 진짜 믿음에 있는가? 진짜 내가 하나님 밖에 있는가? 내가 하나님 안에 있는가? 하나님은 하나님이고 나는 나고 그냥 형식적인 이런 신앙은 아닌가? 우리 자신을 우리는 늘 점검하고 하나님을 잃어버린 너희요 어디에서 잃어버렸는가? 이사야 선지자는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 백성들이 입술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사랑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부부가 또 형제간에 또 이웃간에 같이 살아도 말은 하고 대화는 해도 마음은 다 딴 데가 있고 관심이 없고 저 사람이 고통을 당하는지 돈으로 어려움을 당하는지 이런저런 사업에 이런저런 건강으로 어려움을 당해도 별 관심이 없고 말로는 아유 힘드시겠죠? 아유, 빨리 좀 해결해. 말로는 그냥 한두 마디 하고 진정으로 그 사람이 얼마나 힘든가, 얼마나 아파하고 있는가 같이 정말로 이제 그 아픔을 정말로 이제 위로하면서 진심으로 그러한 마음들이 오늘날은 별로 그러신 분들도 더러 계시지만 뭐 나 살기도 힘든데 힘들고 고달픈 세상에서 어떻게 뭐 내 몸도 제대로 추스리지 못하는데 남의 어떻게 저 사람까지 내가 어떻게 신경을 쓸 수 있나 그렇게 생각을 할지 모르지만 우리가 정말로 이제 우리 인간은 인격적인 부분이 있고 양심이 있어요. 그냥 밥만 먹고 사는 게 인간이 아니에요. 돈만 벌고 사는 게 그게 인간이 아니에요. 사업만 하고 그저 먹고 마시고 일하고 주어진 삶에서 그냥 뭐 적당히 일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인간의 목적은 아니에요. 물론 이제 그렇게 안 하면 우리가 또 살아갈 수가 없죠. 그런 부분도 우리가 충실해야 되겠지만 정말로 우리는 이 삶 속에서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마음과 이 마음이 진지하게 오가고 그래서 참 이 사람 사는 이것이 인간다운 사람이 사는 목적이로구나. 그냥 뭐 형식적으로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그냥 무의미 건조하게 그러면 서로가 더 피곤하고 짜증나고 고달픈 세상 속에서 더 고달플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고 정말 내가 하나님 안에 점점 들어간다면은 우리는 날마다 세상 말로 좀 살맛이 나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면 정말로 하루하루가 감사하고 그날 그날이 기쁘고 그날 그날이 행복하고 주님 안에 있으면 그날 그날이 별로 환경적으로 보면은 그렇게 기쁠 조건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마치 포도 가지가 그 줄기에 붙어있기만 한다면은 그 속에 수분도 영양분도 다 그냥 자동으로 뿌리에서 올라와서 줄기에 올라와서 누가 시키는 것도 아닌데 가지까지 저절로 이렇게 공급이 되는 거예요. 가지가 나 지금 목이 말라요, 수분 주세요. 그래서 수분이 올라가고, 가지가 나 지금 이런 뭐 여러 가지 이런 그 영양분이 필요합니다. 빨리요. 뿌리님, 줄기님, 주인님 빨리 나 이 배가 고파서 살 수 없어 올려주세요. 그래서 오르는 거 아니에요. 자동으로 뿌리에서 줄기에서 하나님이 그렇게 나무를 만들어놨어. 그렇죠. 그래서 나무에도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냥 아무렇게나 나무를 만들어 놓지 않았어요. 나무도 다 살게끔.
벼랑 끝에 걸쳐있던 나무도 살아나게끔 하나님께서 가목도 열매 맺는 나무도 모든 것도 이렇게 세밀하게 만드신 것을 보게 됩니다. 들의 백합화를 보라. 누가 기르는 자도 없는데 너희 천부께서 기르지 않냐? 공중의 새도 누가 돌보는 사람이 없는데 천부께서 기르지 않냐? 네? 들의 백합화 한 송이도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기르시고 다 돌봐주는데 택한 너희 인생들이야. 뭘 먹을까 뭘 입을까 걱정하지 말라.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래야 이 모든 것을 더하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먼저 하나님을 구하고 찾으면은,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를 떠나지 않겠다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마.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이 진심으로 우리를 인생들을 도와주고 떠나지 않고 인도하고 잔잔한 물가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겠다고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그랬어요. 아무것도 걱정하지 말라 그랬어요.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어요. 기뻐하라 그랬어요. 감사하라 그랬어요. 우리는 기뻐하고 감사하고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는 늘 옥토가 내 마음의 옥토가 돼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늘 하나님 말씀 안에 말씀을 부여잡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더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길로 간다면은 우리는 걱정할 게 없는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